자, 반갑습니다. 표커입니다. 오늘은 익히 알고 계시던 코드명 키키이자 이제 정식 명칭은 데스턴이라고 새로운 신맵이 공개됐어요. 그 신맵 공개 영상으로 오늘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표커입니다.
시작을 크게 해봅시다. 펍지를 위해 가장 크고 높고 밀집된 도시 환경을 만들어보자는 말입니다. 홍수가 일부를 쓸어간 이 거대 도시는 헤이븐에서 받은 피드백과 다른 맵의 큰 빌딩들을 만들면서 얻은 교훈에 기반했습니다. 전투에 추가 스트레스를 주지 않으려고 플레이어들이 1층, 꼭대기층, 그리고 저격수 은신처에만 접근 가능합니다. 건물 간 층간 이동을 도우려고 ascender나 상시 착용 낙하산 같은 새로운 수단이 추가되었고 나중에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북쪽으로 가면 펍지 사상의 첫 늪지대가 나옵니다.
중간은 비어있네. 못 들어가네 우리가.
보시는 바와 같이 전혀 새로운 경험을 주는 독특한 환경입니다. 무성한 홍수림 때문에 대부분의 교전은 근접전이 됩니다. 중앙의 평원은 에란겔이나 테이고의 전통적인 배틀 로얄 경험 장소입니다. 제 최애 장소인 로지가 존재하는데 역대 펍지에서 존재하는 가장 큰 단일 빌딩입니다. 콘서트 지구에서는 거대한 치킨 풍선이 떠다니고요.
그러네.
이 지역과 paintball area 모두 근중 장거리 교전이 가능해서 배틀 로얄은 물론 TDM 장소로도 좋습니다. 서쪽 고지대에서는 적은 식생과 넓은 시야 덕에 SR, DMR skill을 시험할 수가 있습니다. 동쪽의 황폐한 해안 섬 지역에는 숨바꼭질 같은 게임 플레이가 나옵니다.
미라마네, 미라마. 그러니까 헤이븐, 사녹, 에란겔, 미라마 섞여있는 맵이네요.
여러분들이 얼른 멋진 데스크탑을 해보고 싶지만 가장 먼저 도심부의 수직성을 극대화하는 새로운 이동수단이 생깁니다. ascender라고 하는데요. 높은 공간을 빠르게 오르내릴 수 있게 돕습니다.
보자잉.
특별한 장비 없이 언제든지 사용 가능하며 속도는 스프린트 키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내려간다.
공중에서 날아다니는 것이 눈에 띄지 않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올라가기도 하고.
높은 빌딩이 있으면 뛰어내리는 게 재밌잖아요.
뭐야?
비상 낙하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데스톤에는 인벤토리에 디폴트로 장착되어 있는 Always on Parachute를 도입했습니다.
뭐야?
이를 사용해 고층 빌딩에서 두려움 없이 점프할 수 있습니다.
집. 그러니까 헤이븐은 낙하산 가방을 먹었어야 했고.
신규 플레이어들이 실수로 인해서 추락사하는 것을 일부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좀 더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도록 셀 타워들도 곳곳에 배치해 두었습니다.
뭐야, 와, 뭐야?
말 그대로 공중에 떠서 안전하게 낙하할 수 있습니다.
오, 뭐야?
팀 내에서 이 기능들을 너무 재미있게 사용해서 여러분도 빨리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예 높게 저렇게 타고 갈 수 있게 만들어놨네요, 저기는.
전술 장비도 염두에 두고 드론만이 접근할 수 있는 방들도 추가했습니다.
오, 약간 히든 장소네요.
이런 비밀의 방에는 높은 tier의 아이템 또는 특별한 열쇠가 있습니다. 마이클이 늪을 보여줬는데 늪의 최적의 이동수단이 뭔지 궁금하셨다면 안심하세요.
오, 이것도 티저에서 나왔었죠?
재밌는 수륙 양용 차량을 또 더했습니다.
에어보트 수륙양용 요런 느낌이라네요. 속도가 136km까지 나는데?
개빠른데? 속도가 136km 나오던데 방금? 아, 이거 필드도 가는구나. 아, 수륙양용이라고.
슬러그탄을 사용하는 샷건 오리진 12가 추가됩니다.
잠깐!
정확도와 사거리가 뛰어나서 범용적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다 뒤졌다.
새로운 하이엔드급 SMG MP9도 선보일 예정입니다.
뭐야, 연사도 되는데? 와?
전술 장비 blue chip detector도 도입됩니다.
다 죽었다 이제.
Spotting Scope의 CQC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정 반경 내의 적의 위치 정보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OP라고 생각이 든다면 단점도 있습니다.
이건 뭐야?
탐지 지연 시간이 있어서 위치가 변동되어도 실시간으로 반영하지 않으며 스캔 반경이 좁습니다.
Blue chip detector?
Spotting Scope는 필드의 타겟 파악을 돕는 용도로 고안됐다면 blue chip detector는 밀집된 도시 환경을 위한 tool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와, 뭐야 이거.
또 한 가지 재밌는 기능은 주유기를 사용해서 급유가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적 레이더 탐지하는 거네.
그런데 주유기를 총으로 쏴서 폭파시킬 수가 있으니 알아서들 감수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와, 실화야? 주유소 생겼어 여러분. <laughs> 아니, 이거는 우리가 예전부터 되게 꿈꿔왔던 거 아닙니까? 그 에란겔이든 그 어떤 맵에 에란겔이었죠. 와, 저렇게 터진다고. 주유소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기름 넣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그걸 반영했어.
몇 가지 기능이 더 있는데 아직 7월을 위해서 남겨두겠습니다.
이야, 생각보다 뭐가 컨텐츠가 많은데?
됐어, 진짜 멋져 보이죠? 네, 이 맨션 같은 경우는 house set 같은 경우에서 그 맵의 여러 장소에 나와요.
아, 각자의 너
들에 많이 있습니다.
좀 되게 넓네 집안이. 우리가 보통 하던 8 곱하기 8 크기의 맵들 태이고 에란겔 미라마에서 그 건물 안이 이렇게 보통 크진 않잖아요.
있네요. 네, 지금 아까 데이브님이 말씀을 해주신 것처럼 그걸 갖고 어떻게 즐기시는지는 플레이어의 몫입니다.
아, 방금 아이템 drop률이 좀 별론 것 같다.
저희 그시다면 그냥 그 자체로 즐기시면 돼요.
일단 뭐 drop률 같은 경우는 공개될 때 또 바뀔 수도 있어서 이게 여러분 참고하실 게 이게 무조건 100% fix는 아니야.
여러 그런 자연이나 뭐 여러 레벨이나 뭐 여러 커버나 전리품이나 이런 부분들을 다양하게 제공 그렇게 하도록 하고 AR 하고 싶으면 그 tactical gear로 가고 싶으면 그렇게 하도록 하고 뭔가 중앙으로 또 가고자 하시는 분.
여기에서도 안 나오는 것도 있을 것이고 더 추가되는 것도 있을 것이고 100% 지금 이게 확정된 맵 정보는 아니에요. 와, 넓다. 갑자기 에란겔에 있다가 갑자기 헤이븐으로 들어가는 느낌.
그리고 네, 저 거리에서 트럭 하나 보였어요.
저 도시 배경으로 바뀌죠?
도시 안녕, 돌아올게. 네, 저 필러카 꼭 좀 탔으면 좋겠는데 글라이더는 없어요.
근데 8 곱하기 8이니까 뭐. 뭐야? 이거 뭐야?
Ascender하고 parachute 있어서 네, 아직 시간이 좀 더 있어서 paintball 랠리나 한번 지금 필러 semi 보여요.
이것도 뭐야? 와, 이 차 뭐야? 이거 방탄차야 이 컨셉인가? 이 또 그거잖아, 필라.
이것도 굉장히 고quality loot가 있을 텐데 네, keycard로만 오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야? 뭐야, 저 비밀의 방 같은 느낌이네.
Keycard는 어디서 찾아요? Keycard 같은 경우는 새 drone room에서 찾을 수도 있고 named location에서 할 수 있습니다.
오.
뭐 굉장히 뭐 concert arena나 막 그런 좀 인기 있는 그런 장소들.
맞음.
뭐 팀에서 한두 번은 꼭 한번 마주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찾기 어렵진 않습니다.
뭐야? MP9은 뭐야? MP9은 뭐야? 신규 총기 하나 더 있네?
그리고 엄청 좋은 무기 하나 획득했습니다.
SMG.
제 최애인데요.
오.
근데 중거리가 상당히 좋아요.
쏘는 거 보고 싶은데? 저 개발자분들,
그리고 정확성이 좋습니다.
요거 늪지대네. 여기 미끄러운갑다. 미끄러울려나?
에어부츠가 이제 늪지대에서 보통 spawning이 되나요?
어?
늪지대에서만 그리고 강에서만, 네, 데스틴에서는 거기에서만 spawning이 됩니다.
에어보트 아니야? 아까 전에 끌리나 보다.
Airboat는 수륙 양용인데 물에서 2배가 빠르죠.
뭐야 저 사람. 아유 놀래라 씨.
육지에서는 느립니다.
귀신인 줄.
네, 그래서 확실히 육지에서는 불리하고요.
아, 오.
누가 질문을 하셨는데 slug shotgun이 attachment인지 아니면은 special attachment인지, 좋은 질문입니다.
이거 우리 질문 아니야?
Unique ammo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모난 노란 상자에 들어있습니다.
에? 아니야?
네, O12의 특정한 ammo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2 gauge slug라고 부르죠.
이 뭐야?
지금 요게 되게 좋은 샘플일 것 같아요. 이 빌딩 같은 경우가. 노란색 헝겊 같은 게 보이는데 이게 딱 눈에 띄거든요.
알려주는구나.
누군가 타겟이 있지 않을까? 주의를 딱 집중시켜 줄 수가 있고, 지금 그 그라운드에서의 커버가 다양하죠.
엘리베이터 안에 레펠 있구나. 아까 맵 안에 무대도 있던데 저와 듀엣 무대 나중에 한번 가시죠.
그라운드에 tree walk를 많이 하려고 했고 hard cover, 아니면 사이니지 이런 것들을 잘 구입을 해서 이상적으로 sniper랑 다 지금 그 도심 곳곳을 살펴보시면 되게 크거든요.
제가 엘리님이랑 듀엣을 어떻게. 맞아. 이게 신규 맵이라서 그런가?
그 차고 있고요.
뭔가 똑같은 8 곱하기 8인데 굉장히 여기가 넓어 보여요.
그런 경우에는 완전 물에 자는 차고지도 있습니다. 보이시죠?
뭔가. 이건 뭐야?
그러면 물 첨벙첨벙 하면서 지금 전리품 좀 찾고 그 빌딩 반대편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여기도 아이템 파밍할 수.
사실 이게 엄청 재밌는 순간인데 그 원 이렇게 돌아가지 않고.
아, 수중도시처럼. 아, 이거 이게 그러니까 카라킨처럼 만들어 놓은 거구나 여기는.
그래서 헤이븐 같은 경우 건설 현장 쪽으로 좀 가볼까요?
잘 알겠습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드론을?
지금 드론이 컨테이너를 찾았어요. 아이필라.
뭘 공짜로 준다는 거예요?
네, 드론 사이즈입니다. 사람이 못 들어가고요.
봐봐, 저 다시 탭창 열면 잠깐 여러분 잘 보셈. 이거 MP9 쏜다. 일단 소음기 기본 탑재라서 부가 parts를 farming할 필요는 없다.
빌트인으로 자랑하고 싶으신 거 스왑.
제가 보기에 우지와 MP5의 중간 느낌? 막 연사력 빠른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럼요.
MP5랑 우지 중간 사이의 느낌인데 뭔가?
무기 얘기를 하니까 말은 아깝습니다.
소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 요거!
드론룸이랑 플러가 있기 때문에 cash가 있고 keycard room들이 있기 때문에 네, extra plane이 아니고 전통적인
연사 샷건! 제가 제일 기대하는 건 이거죠 사실. 이건 단발. 아, 단발 점사 연사가 있네. 점사는 왜 넣느냐? 아, 잠깐만 반동.
네,
<laughs> 잠깐만 반동 뭐야?
네, 잘하시네요.
그래, 그게 맞지.
수직으로,
샷건인데 그 반동이 저게 맞지.
수평으로.
반동.
저는 일단 샷건이 제일 기대되긴 하네요.
차후에 연말 정도 이건 아주 마지막 전투에 아주 좋은 장소죠.
확실하게. 하하. Airboat 왜 안 보여줘? 오, 뭐야 이거.
댐 위쪽이고요.
아, Damn.
댐에는 내부 구조물이 되게 많고 물속에 파이프도 있고 수영을 해서 갈 수도 있고요.
Damn. 케이프 라이어 damn.
예, 여기 보이시면 파이프 있죠?
뭐야, 밑에도 갈 수 있어?
여기를 통해서 지나갈 수 있어요. 너무 좋습니다. 멋져요.
어?
물이 진짜 많네요.
뭐야, open world야?
터널도 많고.
거의 뭐 이거는 open world인데?
Breath time, 그러니까 호흡 시간을 좀 뭔가 조정을 했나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익히 알고 계시던 키키, 코드명 키키, 정식 명칭은 데스턴인데요. 데스턴의 새로운 뭔가 아이템들이라든지 맵의 전반적인 그림을 한번 같이 보았습니다. 언제 공개되는지는 다다음 주 중에 아마 공개되지 않을까 싶고, 이거는 정확한 거는 제가 정확하게 알게 된다면 그때 추후에 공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신맵 무지하게 기대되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테이고 때보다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각종 신규 컨텐츠가 넘쳐나는 데스턴 조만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안 누르고 뭐해요? 거기 당신 말이에요. 좋아요도 조져볼까요? 따봉을 날려주면서 댓글 남겨주셨다고요. 알림 설정 했다고요. 아, 이미 구독자시군요. 룰루랄라 룰루랄라.